우리 사랑을 지키지 못할 바에는 우리 남한으로 가서 살자.
<gasps> 어쩌겠어요?
어쩌겠어요. 결혼시켜야지. 좀 많이 뭐 그 갈등도 있었지만 여자 엄마 입장에서는 또 마음이 달라지는 거야.
어, 예. 어?
아니 또 여기까지 와서 탈북자 남자랑 결혼하겠냐 이러는 거지.
어, 대박! 안녕하세요. 놀새나라입니다. 놀새나라 안녕. 네, 오늘도 예쁜 게스트와 함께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2007년에 북한에서 대한민국으로 탈북해서 온 탈북민 한서희라고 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니, 뭔가 그 말하는 데서 언니의 그 기품이 뚝뚝 떨어져, 진짜.
<laughs> 아, 그래요?
아, 전 모셔본 게스트 중에 그 기품이 넘치는 사람 나 솔직히 진짜 처음 만나봤어요.
<laughs> 다운이 되는 게 아니고 기품이 넘친다고요?
기품이 그 톡 떨어져요.
기품이, 아, 감사해요. <laughs>
혹시 그러면 탈북을 한 지 얼마나 되신 거죠?
전 7년이면 이제 계산이 잘 안 되긴 하네요.
잠시,
저도 한 14년 정도 됐네요.
아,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지금 서희 언니가 목에 담이 오셔가지고 아마 이제 목 돌릴 때 좀 불편함을 겪는데, 네, 보시는 분들이 막 그 이상한 게 아니라 지금 아프니까 좀 불편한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네. 이렇게. <laughs> 맞아요. 환자예요. <laughs> 네.
위험 무릅쓰고 오셨어요.
<laughs>
그러면 북한에서의 삶은 어떠셨어요?
사실 저는 북한에서 살면서 이렇게 뭐 불편하다라고 이런 생각을 해볼 새가 없었죠.
음, 아,
힘들어도 다른 사람에 비교하면 그래도 나는 뭐 예술을 하니까 다른 사람들은 힘들게 노동을 하는데 나는 그만하면 뭐 편하지라고 하면서 위로하면서 살았었었죠.
그죠, 그죠. 음, 날라리가 쉬워 보이지만 또 그래도 어려운 일인데 뭐.
그럼요. 뭐 북한 사람들이야 뭐 야 무슨 밥 먹고 노래나 하는데 뭐가 어렵니?
어.
라고 하는데 그 노래하는 게 정말 어려워요.
그쵸. 깨꼬리 힘들어요.
네.
<laughs> 그러면 탈북을 결심한 계기가 어떻게 되는 거죠?
<laughs> 보통 우리 탈북민들 보면 막 나는 드라마를 보고 남한 가서 살고 싶어서 우리 강나라 씨 같은 이 세대는 그런 이제 탈북이 많았었죠.
어, 맞아요. 저예요. 그 드라마 같은 삶이 저예요. 네. 음.
근데 저희 때의 탈북은 배고픔도 있었고 또 자유를 좀 갈망하는 막 한창 남한 드라마가 막 유행하니까 그런 시기였어요.
아, 음. 아,
그래서 그 탈북을 할 때 사실 전 뭐 남한 드라마에 대한 환상도 크고 가보고는 싶었지만 목숨 걸고 가기는 굉장히 무서워서 엄두를 못 냈죠.
음. 아,
그런데 저희 오빠가 사랑하는 여자친구의 집안이 이제 그 출신 성분이 안 좋다 보니까 결혼을 부모님이 이제 반대하니까 할 수 없었던 거예요.
아, 이야.
그래서 둘이 헤어져 봤는데 이 드라마도 많이 봤으니까 이 남한 드라마의 한류 이런 드라마의 문화 의식이 자기도 모르게 이제 다 들어온 거예요.
어, 예. 음. 네네.
우리가 여기서 뭐 충성을 다해서 살아봐야 뭐 하겠니?
이야.
우리 사랑을 지키지 못할 바에는 정말 드라마같이 우리 남한으로 가서 살자.
엄마야, 무슨. <gasps>
그래서 부모님 몰래 편지 한 장 각자 집에 써놓고 그냥 남한으로 가버린 거예요.
둘이 같이 튀었어요, 그럼?
그래서 그 편지를 보고 우리 집은 너무 황당하게 <laughs> 통보를 받은 거지.
그냥 청천벽력인 거죠. 어.
오빠가 이렇게 가버린 거를.
아, 그럼 집안이 망할 일만 남았는데, 이제.
그렇죠. 당시 아빠는 현직에 그냥 계신 분이니까 이게 저도 평양에서 예술 활동을 하고 이게 정말 없어졌다, 오빠가 탈북했다라는 게 알려지면 우리 가족은 정치범 수용소 행인 거죠.
어, 어. 계셨는데. 음. 어.
답이 없었어요. 북한에 있으면 죽을 길.
음.
그래도 오빠 뒤를 따라가면 단 1%의 희망이라도 있다.
어쩔 수 없이 그냥 뭐 아니면 도네요, 그냥.
그럼요.
그러면 탈북을 결심했을 때 막 심정이 어땠어요? 왜냐면 북한에서 나름 잘 나가는 현역 이제 활동하는 사람인데 이 모든 거를 포기하고 간다? 이게 진짜 모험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뭐 북한이 뭐가 좋다고 그렇게 아쉬워하냐 이렇게 얘기하지만 나만의 생활 방식과 나만의 또 친구들과 나만의 인생이 있는 곳이에요.
아, 근데 아니에요. 근데 거기 살아보면 또, 어. 아, 그럼요. 당연하죠. 응.
어느 곳이든 아프리카든 뭐든 안 좋은 걸 떠나서 거기서 살던가 모든 거를 내가 다 버리고 와야 된다.
어. 음.
부귀영화가 아니라 나의 인생을 버리고 와야 된다라는 거에 굉장히 이제 허무감이 느껴졌고, 두 번째는 무서웠어요.
그쵸. 음, 음. 아, 음.
가다가 총에 맞으면 우리 사형당하잖아요. 그런 게 가장 두려웠기 때문에 안 간다고 했어요, 전 처음에.
네.
그랬더니 아빠가 너가 안 가면 우리도 안 가겠다는 거예요.
음. 아, 그럼 다 같이 뭐 죽자 이거네.
그럼 나는 책임감이 너무 막중하잖아.
아, 그러니까요.
나 때문에 부모님이 잘못되니까.
<laughs> 어, 예.
그래서 그냥 밤새 잠이 안 오고 생각을 해봤는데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주저없이 부모님과 함께 탈북을 하게 됐죠.
음. 어. 아, 그러면 이제 평양이잖아요. 평양은 강이 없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럼 어디로 혹시 탈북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국경연선으로 가야 되잖아요.
어떻게 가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이제 국경연선 쪽에 사셨던 거예요.
어, 어.
저는 이제 평양에 있었고, 엄마가 이제 탈북을 결심을 하니까 브로커하는 집들을 웬만하면 다 알고 계시거든요.
아, 언니가 이제 평양에. 음. 아, 그쵸.
소문이 다 나서.
연선이니까. 어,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집들에 가서 우리 사실 이제 탈북을 오빠가 없어져서 해야 된다라고 해서 그 사람들이 선을 나서 탈북을 하게 됐었죠.
음. 어. 와.
브로커를 만나게 됐었죠. 근데 우리 뭐 가족이 한 번에 오니까 브로커 비용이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마어마하니까. 어, 그쵸.
근데 우리는 가족이 뭐 3명 이상 뭐 오면 뭐 패밀리 할인 뭐 이런 것도 해준다고 해가지고 우리 오빠네는 커플 할인 받고.
어, 뭐야. 뭐 패키지예요? <laughs> 어, 진짜요? 이야.
그래서 다행히 우리가 하나원에 왔을 때 야, 너는 브로커 비용 얼마 냈니? 막 우리 다 물어보잖아요.
아, 근데 여기는 패밀리 할인.
우리가 제일 싼 거예요. 그랬더니 그 어떤 여자가 왜 나는 이렇게 비싸게 했냐고 막 브로커한테 가서 따진다고 해서 좀 당황스럽기도 하더라고요.
어. 어, 어, 세 명이 한 번에 오니까 여기는. 음, 여기 세 명이 한 번에 오니까 이제 그렇게 말할 수 있지, 맞아요.
야, 너무 웃기다.
네, 그렇게 했어요.
커플 할인, 패밀리 할인.
네. 운이 좋게 무산에 들어왔는데 고향 사람들한테 들키면 안 되잖아요.
무슨.
내가 평양에서 오면 이상하게 <laughs> 생각하잖아요.
아, 그치, 어. 그치, 그치. 갑자기 이제 내려오니까.
그래서 어두컴컴한 밤에 몰래 집에 들어가서 엄마 아빠를 만나서 이런 얘기, 오빠가 없어지고 이런 과정들을 듣고 탈북을 결심하게 됐죠.
어. 야.
모르죠. 그건 아예 이제 오빠가 출발한 이후에 오빠가 열흘 만에 편지를 발견하고 바로 준비를 하다 보니까 한 열흘에서 보름 사이에 우리는 그냥 오빠 뒤를 따라서 갔는데 오빠는 그냥 한국에 일단 가 있는 줄 알았죠.
음. 와. 야, 진짜 어이가 없다.
그러고 나서 이제 몽골 갔더니 거기서도 뭐 단계가 있더라고요.
어.
세 번째 코스에서 오빠를 만났는데 거기서 탈북자 반장을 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엄마야.
<laughs>
엄청 얻어맞았겠다. 아빠 엄마한테.
우리는 이미 오빠가 한국 간 줄 알았어요.
어. 열흘 동안 뭐 한 게 어디서.
아니 또 브로커가 이러더라고요. 아, 2, 3일이면 이제 한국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호텔 들어가니까 혹시 가지고 있는 돈 있으면 다 자기한테 맡기래요.
음. 어, 뭐 개소리 하고 있어.
그래서 모르고 맡겼지.
진짜.
근데 우리 아빠가 몰래 500달러는 끝까지 이제 사수를 해가지고 안 주셨는데 또 몽골에서 우리 북한 하면 뇌물이 얼마나 잘 통해요.
아, 지금. 음, 음. 그럼요.
그래서 또 몽골 군인한테 뇌물 주고 우리 좀 빨리 빼달라고 힘드니까 양땅굴에서 500달러를 줬는데 알았다 하고서는 아무 소식이 없는 건데 이 사람이 나중에 이거를 맡겨달라는 줄 알고 보관하고 있다가 우리 갈 때 줬는데 우리는 뇌물을 받았으니 이제 우리 빨리 갈 거라고 엄청 이제 좋아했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우리를 불러주질 않더라고요.
아, 아, 건사하고 있구나. 어. <laughs> 아, 말도 안 통하고 하니까 이게 안 되죠.
그래서 순서대로 갔어요. 네. <laughs> 사실 오빠에 대한 원망이 엄청 컸죠.
아, 당연하죠.
이런 풍비박산이 난 집안이 돼버렸으니까.
집안이 꼴이 났는데요. 어, 예.
근데 그 오빠를 딱 만난 순간 막 만나면 정말 막 때리든지 막 이렇게 욕하든지 막 하고 싶었는데 눈물부터 왈칵 나고 살았다, 살고 있었다라는 게 너무 감사하고 해서 정말 펑펑 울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어, 당연하죠. 어. 아, 그동안 또 보고 싶어가지고. 아,
아빠도 엄마도 다 뭐 부담케 안고 울고 나중에 오빠 얘기를 들으니까 오빠는 반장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이 다음 사람들 명단을 받았는데 이름도 생년월일도 똑같은 사람이 3명이 그대로 오니까 깜짝 놀랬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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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와, 대박인데요? 그건 신기하다.
그러니까 오빠가 탈북자 반장을 하면서 이제 뒤에 이제 오는 사람들 명단 받았는데 우리가 있었던 거예요.
응.
그래서 그 여자친구랑 둘이서 막 부모님이 그래도 자기네 뒤를 따라올 줄은 꿈에도 몰랐으니까 두려움 반, 기쁨 반으로 이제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아, 그치, 그치. 맞아요. 이야, 살고 계세요?
그래서 그렇게 몽골에서 만났는데 또 이 여자친구 엄마까지 또 다 탈북해버렸어.
네.
그냥 우리가 계획을 한 건 아닌데 이 두 사람들 때문에 온 집안이 다 따라서 그냥 자발적인 탈북이 되어버린 거죠.
그냥 한국에서 결혼하게 생겼네요.
그래서 뭐 한국에서 결혼한 게 아니라 몽골에서 상견례를 치렀죠 뭐. 그래서 <laughs> 어쩌겠어요.
아, 거기서 다 만났으니까. 어쩌겠어요.
결혼시켜야지.
좀 많이 뭐 그 갈등도 있었지만 또 결혼시키자 우리 아빠는 뭐 이런 이렇게 해서 하려고 했었죠.
어, 예. 아, 아, 대박이다.
근데 또 한국 오니까 여자 입장에서는 또 여자 엄마 입장에서는 또 마음이 달라지는 거야.
어?
아니 또 여기까지 와서 탈북자 남자랑 결혼하겠냐 이러는 거지.
어, 대박!
그러니까 부모 입장에서는 이왕 왔으면 좀 더 좋은 남자랑 결혼을 했으면 좋겠는 거지.
어, 그렇긴 한데, 그거 아니지?
근데 우리가 봤을 땐 이건 아니잖아. 너네 때문에 탈북을 했는데 이게 무슨 소리야. 정말 배신감이 느껴지잖아.
그러니까 이거 아닌데?
그치? 그래서 또 갈등이 빚어진 거야.
그래서요?
<laughs> 그런 와중에 둘은 또 정말 이게 사실 반대를 하면 이게 더 붙어.
더 이렇게 또 붙잖아요. 어, 예.
사람은 말리면, 싸움도 말리면 더 붙는다고.
예, 맞아요. 어.
그러니까 둘이 더 이제 돈독해져가지고 이렇게 더 사랑이 깊어진 거지.
아, 이젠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가 된.
그래서 결국은 결혼을 하고 애둘 낳고 대한민국에서 진짜 이제 잘 살고 있고, 해피엔딩으로 됐지 뭐.
네, 결혼을. 어. 아, 예. 아, 진짜요? 아니, 저는 중간에 그래 반대한다고 해가지고 <laughs> 기대를 깨진 건 줄 알았어요.
아, 진짜 그럴 뻔했죠. <laughs>
아니, 말도 안 되잖아요. 거기서 깨지면. 아니, 두 사람 때문에 이 두 가족이 지금 풍지박산이 났는데.
어, 음, 영화 같은 스토리였어요.
어. 와, 진짜 대박이다.
네.
저희 또 서희 언니가 유튜브를 하시거든요. 유튜브 채널 혹시 어떻게 되나요?
네.
네.
제가 평양에서 왔는데 피양 한서희 TV라고, 예, 저희 할머니가 평양, 저희는 원래 다 평양 출신인데 저희도 추방돼서 지방으로 잠깐 내려왔었어요.
네네. 피양 한서희 TV 여러분. 네. 그쵸? 어. 아.
그때 할머니가 평양하고 지방을 비교해 보더니 야, 이건 정말 사람 못 살 때다.
<laughs> 당연하죠. 어.
야, 서희야, 병아리도 태어나자마자 피양피양 한단다.
<laughs> 피양 가라.
너는 꼭 피양 가서 살아야 된다 해서 이제 피양이라는 게 제 머릿속에 엄청 이제 강하게 자리 잡혔었거든요.
네. 음.
또 어쩌면 제가 이제 사회생활을 하면서 가장 많이 애정이 깊었던 곳이기 때문에 또 피양이라는 이런 타이틀을 달고 네, <laughs> 활동하고 있습니다.
음. 그쵸. 닉 앞에 또 이름을 달았네요. 네, 여러분 피양 한서희 TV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네네.
네, 여러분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구독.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